안녕하세요, 초보택시입니다. 이번 영상 고급 대형택시, 고급택시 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미 포화입니다. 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택시 유튜브가 끝나는 그날까지 고급택시, 고급 대형택시 하지 마십시오 라고 주장할 겁니다. 그게 의미 없다, 수요가 없다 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수도권에서 그나마 서울 정도가 있고 그 서울에서도 차량이 과잉입니다. 회사들이 기사님을 모으는 이유는 기사님들에게 돈을 많이 벌어주기 위한 게 아니고 회사가 좋기 위한 것이에요. 근데 이미 우리 기사들이 판단하기에는 차량이 과잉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의 절반으로 줄어도 될까 말까입니다. 그런데 새롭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뻔한 거 나눠 먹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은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이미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 장점보다 단점이 많은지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얘기했고 그것도 계속 할 것이지만, 그렇게 돈이 된다라고 하면 회사 택시는 어떨까라는 걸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로는 여러분들 이렇게 짐 들 수 있습니까? 내가 오늘 보고 깜짝 놀란 고급 대형 택시의 짐입니다. 그거 뒤에 얘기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회사 택시들도 고급 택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하고 있고. 그런데 이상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건 중형택시의 변화 그래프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14,000대에서 2024년 1월, 2023년 1월에 14,000대였던 게 14,300대 정도 이상으로 올라갔다가 그 23년 말에 한번 쭉 감소합니다. 감소했다가 지금 계속 증가해서 25년 4월 넘어서는 지금 14,400대 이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추이는 예상해 본다면 계속 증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결국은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좀 택시가 힘들죠. 거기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가맹이 계속 증가하는 것, 결국 수익이 나누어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협동택시 같은 것들의 법제도를 통해서 회사 택시들에서 예전 같으면 수익이 나오지 않아서 돌아가지 않던 차량들이 지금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결국 협동택시나 회사 택시의 가동률이 올라가면서도 당연히 나눠 먹기 되겠죠. 그래서 미래의 택시는 계속 나눠 먹기가 이루어지면서 기사들의 수익이 평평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중형 택시는 회사 택시에서 이렇게 살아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뭘까요?
회사 택시 중에서 고급 택시 면허입니다. 이상하죠? 보시면 23년 1월에 회사 택시 중에서 고급 택시가 약 360대입니다. 그 360대였던 게 23년 중반부터 시작해서 하락하기 시작해서 24년 초에 얼마까지 떨어집니까? 310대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사실 변화폭도 적어요. 근데 그 적은 변화폭에서조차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그나마 다시 증가하다가 340대 정도까지 증가했다가 다시 내려와서 가까운 시점에 330대 정도에서 횡보하다가 최근에 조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전체 한 1년 반, 2년 이상의 그래프 변동 정도로 보더라도 사실 회사 택시들이 고급 택시를, 고급 대형이겠죠. 대부분은. 고급 대형을 운행하는 대수가 300대 초중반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상하죠. 회사 택시는 돈 되는 거면 합니다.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원래 이런 정책은 대부분 회사 택시에게 먼저 제안을 해요. 여러분들 모범택시 있죠. 모범택시가 초기에 시작할 때 회사 택시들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개인 택시들이 왜 우리도 그거 못하게 했냐라고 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회사 택시가 이걸 하니까 아무래도 이거 기사 관리하고 돈 벌어오는 게 너무 신경 쓸 게 많아요. 그래서 회사 택시가 점점 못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지자체에 어쩔 수 없이 개인 택시로 넘어오면서 개인 택시에서 모범 택시, 모범 대형, 점보 같은 것들이 넘어왔습니다. 초반에는 회사 택시에서 다 줬습니다. 근데 개인 택시로 넘어오면서 그게 3,000대까지 증가했다가 지금 내려왔죠. 자, 중요한 건 모범 기준으로 3,000대까지 증가했다가 내려왔어요. 즉 서울 기준으로 본다면 일반 중형 이용하지 않고 그것보다 돈 더 많이 내고 이용할 수 있는 여유가 되는 손님이 서울 이 정도 급에서도 사실은 한 모범 기준으로 3,000대 정도가 상한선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모범에 약 600대 정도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고급 택시가 지금 2,300대 전후입니다. 딱 그 모범 정점과 유사한 숫자예요. 즉 지금 이미 지금도 과잉이에요. 서울 기준으로. 근데 인구는 어떻습니까? 예전에 서울은 1,000만 넘었는데 지금 930만까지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택시 이용 인구도 연 단위로 우리가 90년대 초중반 그때만 하더라도 16억 명이었는데 지금 9억 명에서 8억 명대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돈을 더 내고 중형 택시가 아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소비자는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면 결국 한정되어 있는 손님을 서로 나눠 먹기 하는 것이죠. 오히려 예전보다 더 힘든 거예요. 결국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보십시오. 회사 택시들은 처음에 고급 택시 할 때도 어떤 문제가 있었냐.
모범택시나 고급택시나 택시하고 무사고 5년이었어요. 무사고 5년 되는 기사들만 가능했어요. 택시 시작하는데, 개인 택시 시작하는데 얼마였어요? 예전에는 영업용 무사고 3년이었어요. 근데 그 무사고 3년조차도 힘든데 그 무사고 개인 택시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무사고 5년을 해야지 다시 모범택시, 고급택시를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가능한 기사가 적었고, 그래서 고급택시가 회사 택시들은 못하겠다고 손놨는데 개인 택시에서 이걸 받아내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격이 다 풀린 거예요. 사실상. 풀리면서 고급으로 기사님들이 들어가기 시작했지만 정작 그게 돈이 크게 안 된다라는 걸 지금 다 깨달아 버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은 다 풀어도 안 하잖아요. 근데 그 초반에 어땠냐면 개인 택시 기사님들은 5년 무사고가 필요했는데 정작 회사 택시에서는 그런 제한이 없었어요. 그래서 회사는 차 마련하고 그냥 아무 기사님이나 뽑아서 운행을 했던 거예요. 무사고 1년인가 2년이 있었나? 여튼 거의 제한이, 개인 택시와 굉장히 차별이 있어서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그거 계속 민원 넣고 했습니다. 5년 왜 묶어놨냐? 우리도 그냥 바로 할 수 있게 해달라, 회사 택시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안 해줬어요. 문제는 그렇게 회사 택시에게 몰아줬는데 회사 택시는 못한 거죠. 포기를 한 거예요. 모범 택시처럼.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회사 택시면 돈 되는 건 해요. 돈이 안 되면 손을 놔버리죠. 지금 또 협성택시 돈 되니까 그쪽으로 다 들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고급 택시는 하라고 해줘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이미 시장이 수요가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지금 고급 택시, 고급 세단, 고급 대형 잘 고민하셔야 돼요. 이게 빛 좋은 개살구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자, 여러분들 이거, 와, 이건 오늘 봤던 기사님입니다. 이게 뭐 저는 이걸 뭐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고급 대형 사업자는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특정 사업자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고급 대형은 다 유사합니다. 아무래도 차가 크고 뭐 공항이나 이런 특별한 짐을 많이 실는 것이 목적으로 운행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특정 사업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 가려놨습니다. 어디인지 모르시겠죠? 근데 비슷하다는 거예요. 자, 처음에 기사님이 짐을 내립니다. 근데 짐을 오른쪽에 하나 들고 내리고 있죠? 캐리어에 작은 짐 가방 하나 내렸고 그 위에 큰 짐 캐리어 뭐 저거 26kg짜리겠네요. 25kg, 26kg짜리. 근데 그걸 하나 내렸는데 내리니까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소위 이삿짐이에요. 이삿짐 트렁크. 이사 가는 분들이 캐리어에 좀 큰 캐리어 꽉꽉 채우죠. 이삿짐 박스랑. 그래서 지금 캐리어가 몇 개입니까? 지금 한 개, 두 개, 한 개 내린 거예요. 이 중간에 있던 거 한 개 내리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대략 안 보이는 것까지 하면 지금 3열은 접은 거죠. 접고 이만큼 짐을 가득 실은 거예요. 캐리어가 거의 11개, 12개예요. 보통 이사 가는 분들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솔직히 추가 요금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이걸 추가 비용 없이 그냥 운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들고 내리고 이런 거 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열심히 했어요. 근데 와, 이거 하다가 허리 나가겠는 거예요. 이런 거 한번 걸리면 짐만 해도 몇 개예요. 저런 캐리어를 지금 기사님이 끙끙거리면서 한 열댓 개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자, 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실은 것까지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정도면 거의 뭐 중노동이에요. 중노동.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무릎을 쓰거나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 디스크는 정말 정말 한번 시작되면 사실상 완쾌되기가 거의 불가능하죠. 관리를 잘해도 또 무리하면 또 삐끗합니다. 그러면 그 허리 디스크에 가장 안 좋은 부하를 가장 많이 주는 자세가 뭘까요? 자, 이게 그 부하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부하를 적게 주는 게 하늘을 보고 바로 편하게 누워있는 자세예요. 침대 같은데. 그 다음에 옆으로 눕는 것도 사실은 허리의 부하가 조금 과해요. 다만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오히려 이게 좀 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리고 그나마 정자세로 서 있을 때 허리 부하가 가장 적습니다. 그 다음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있을 때도 부하가 꽤나 있어요. 그리고 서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숙여 있으면 허리에 부하가 많아요. 의자에 앉아 있는데 앞으로 구부정하게 있으면 허리에 부하가 더 많습니다. 차라리 등받이를 90도로 하는 게 불편하면 뒤로 하세요. 뒤로. 그러면 허리 부하가 좀 적습니다. 등받이가. 자, 반대로 허리 부하에 가장 치명적인 게 앉아서 앞으로 구부린 상태에서 무거운 짐을 들 때예요. 근데 이런 자세는 우리가 거의 하지 않죠. 그 다음으로 가장 허리 부하가 심한 게 서서 허리를 앞으로 숙여서 무거운 짐이나 뭔가를 들 때예요. 그때 허리를 쓰면서 허리의 부하가 최고로 많이 걸립니다. 당연히 허리 디스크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 행동은 허리 아프신 분들은 하면 안 되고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려는 분들도 조심해야 되는, 피해야 되는 행동이에요. 근데 저거 보십시오. 가장 부하가 두 번째로 많은 서서 허리 앞으로 숙여서 짐 드는 그 행동을 어디에서 많이 하게 되냐. 바로 우리가 고급 대형 택시 하면 캐리어를 싣고 내리는 데서 가장 많이 하게 되는 자세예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캐리어를 무거운 거 힘으로 들고 앞으로 숙여서 들어 올려서 차에 실어야 돼요. 저기 위에 보시면 3단 제일 위에 실으려고 하면 허리를 들어서 뒤로 해서 다시 믿고, 그 다음에 저 위에 있는 것들을 끌어내려서 내리고 내리고 힘을 주면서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허리 힘주고 이렇게 내려놓잖아요. 가장 허리에 안 좋은 행위를 인천공항 콜 잡기도 솔직히 대형 택시는 힘들어요. 근데 그 인천공항 대형 택시 콜을 잡았다 하더라도 문제가 뭐냐 하면 우리 기사님들의 허리 가장 안 좋은 자세를 계속 반복한다는 거예요. 아니, 인천공항 콜이 적은 것도 문제인데 콜을 잡아봤자 여러분들 건강에 치명적이에요. 이 행동을 계속해야 돼요. 저도 이걸 하다가 야, 이거 어느 순간에는 내가 지금 버티겠나? 잘못해서 내가 허리 디스크 잘못하면 야, 이거 아니겠다 싶은 거예요. 물론 다른 이유들도 많이 있지만 그래서 그만둔 겁니다. 그래서 조언을 드리면 진짜 연세 조금 있으시면 한 60 넘으셨으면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고급 대형은 하지 마십시오. 그냥 중형 택시에 만족하시고 그냥 그 정도만 하십시오. 절대 이 고급 대형은 우리 기사님에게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까딱해서 여러분들 이런 거 거절 못해요. 여러분들 아니 무게가 그거 20kg 넘지 않냐? 아니, 고급 대형은 그냥 캐리어 한 개만 해도 20kg가 넘어요. 네. 아니, 캐리어 한 개만 좀 무거운 것만 해도 26kg 이 정도예요. 그럼 캐리어 여러분들 안 실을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불가능해요. 이런 여행용 캐리어는 우리가 거부할 수가 없다니까요. 택시가 법적으로는 20kg 기준이잖아요. 그러면 아예 짐 하나도 안 싣는 건데요. 저 캐리어 하나도. 그럼 안 받을 거예요? 콜 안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거부를 못 한다니까요. 근데 네, 이렇게 이삿짐 한번 걸리면 진짜 허리 나가는 거예요. 이걸 왜 하시는 거예요? 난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제발 연세 있으시고 이제 퇴직하시고 하셨으면 그냥 편한 거 하십시오. 요즘에 이거 기사님들 하고 계신 기사님들은 다 아니까 안 하잖아요. 그래서 누구 꼬셔요? 택시 안 해본 기사들. 이제 막 개인 택시 시작하는 그 기사들 엄청 꼬시고 있잖아요. 네, 왜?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럼 장점만 얘기해 주는 거야. 장점만 얘기해 주면 거기에 또 기얇은 기사님들 또 자기들 위해서 얘기해 주는 줄 알고 좋아서 쏙 들어가서 이제 또 고생을 하시는 거죠. 왜? 들어오기만 하면 이 고급 대형은 차에도 돈 많이 들어가고 네, 그렇기 때문에 빼지 못해요.
이렇게 시작을 해버리면 발을 못 빼요. 돈을 너무 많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든 시작하는 기사들, 택시에 대한 이해 없는 기사들을 꼬시잖아요. 그래서 조언 드리면 진짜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이런 것도 알면서 하겠다 그러면 뭐 하셔야죠. 어쩔 수 있겠습니까? 근데 왜 사서 고생을 할까? 내 돈 많이 쓰고 내 시간 많이 쓰고 내 건강까지 이럴 수 있는 이걸 왜 하는 걸까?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